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물음표 하나가 트로트계 전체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손빈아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신예 가수인데 무대 뒤에 감춰진 그의 이야기가 알려지자 많은 이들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불타는 트롯맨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폭발적인 가창력과 환한 미소로 단숨에 스타 반열에 오른 그는 사실 간 이식 수술 후 고통과 후유증 속에서도 공연을 이어왔다는 믿기 어려운 진실의 주인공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 모든 희생이 가족을 위해서였다는 점입니다. 그의 목소리에 깊이와 절절함이 더해졌다는 팬들의 찬사는 사실 피와 눈물로 채워진 시간이 만들어낸 비밀이었습니다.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면 모든 비극은 2024년 늦가을에 시작되었습니다. 손빈아가 연습을 마치고 돌아오던 어느 새벽, 외진 도로에서 그의 오빠 손용비가 운전하던 차량이 전복되는 심각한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단 몇 초 만에 뒤집힌 차 안에서 오빠는 치명적인 간 파열을 입었고 응급실의 선고는 간 이식 외에는 살 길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가족에게 하늘이 무너지는 소리처럼 들린 그 순간 손빈아는 망설임 없이 검사실로 들어갔습니다. 간 조직이 맞기만 한다면 바로 수술을 해달라는 것이 그의 유일한 부탁이었습니다. 기적처럼 수술이 성공했지만 대가 또한 무거웠습니다. 자신의 간 일부를 떼어준 뒤 손빈아는 구토와 두통, 체력 저하에 시달렸고 의료진으로부터 최소 6개월은 절대 안정이 필요하다는 통보까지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빈아는 불과 이틀 만에 병실을 나와 전국 투어 스케줄부터 확인했습니다. 왜 그렇게 무리를 해야 했을까? 이유는 두 가지였습니다. 오빠의 치료비가 시급하다는 점, 그리고 만약 오빠가 의식을 되찾았을 때 가장 먼저 듣고 싶어 할 노래는 자신의 노래라는 확신 때문이었습니다. 생계를 책임져야 하는 상황에서 또 한편으로는 오빠에게 힘을 주고 싶은 마음으로 진통제와 링거에 의지한 채 무대를 강행하기 시작했습니다. 팬들은 어떻게 저렇게 변함없는 목소리를 낼 수 있지? 라며 경이로워했지만 정작 무대 뒤에서는 매 곡이 끝날 때마다 벽에 기대어 겨우 숨을 돌리고 있었다는 사실을 아무도 알지 못했습니다. 함께 스케줄을 돌며 그를 보살피는 스태프들은 리허설 도중에 구토를 하면서도 피가 섞여 나오는 걸 보고 다들 너무 겁이 났다. 당장 병원으로 가자고 애원했지만 손빈아는 관객이 기다린다며 다음 지역으로 떠났다고 증언했습니다.
하루 평균 500km를 이동해야 하고 많게는 하루에 4번씩 무대에 올라야 하는 상황. 그 사이사이 뒷좌석에서 링거를 꽂고 잠든 모습이 손빈아의 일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조명 아래에서는 고통이 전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완벽한 퍼포먼스를 선보였지만 조명이 꺼지는 순간마다 그는 뜨거운 눈물을 삼켰습니다. 어머니의 증언은 더욱 가슴을 저미게 합니다. 손빈아는 어릴 때부터 가족을 위해 노래하던 아이였고 아버지가 신발 공장에서 허리를 다친 뒤부터는 중학교 진학을 마다하고 시장에서 짐을 나르며 생계를 도왔다고 합니다. 그런 아이가 가족을 살리기 위해 자신의 간을 떼어주고도 또다시 가족의 미래를 위해 무대에 오른다는 이야기입니다. 녹슨 창고 같은 집에서 막내딸을 돌보며 어머니는 휴대폰 메시지로만 아들의 안부를 묻는다고 합니다. 엄마, 나 괜찮아라는 짧은 답장을 받을 때마다 그 뒤에 숨겨진 뜨거운 숨소리와 30초의 공백이 있음을 그는 알 리 없습니다. 결국 어머니는 눈물조차 멋대로 흘리지 못한 채 모니터 화면 속 빛나는 아들의 손끝이 떨리는 걸 보며 괴로워한다고 하죠. 소속사는 전국 투어를 취소하면 수십억 원의 위약금이 발생한다는 이유로 일정을 강행할 수밖에 없다는 입장을 내세웠습니다. 하지만 손빈아는 그마저도 받아들이며 오빠가 중환자실에서 깨어났을 때 무대 위에 선 자신을 보고 싶어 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겨우 24살, 아직 피어나지도 못한 청춘이 온 가족의 생계를 등짐으로써 택한 길. 팬들은 그의 SNS에 제발 쉬어달라는 글을 남기지만 그는 다음날 새벽 또다시 다른 도시와 공연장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링거에 매달린 채 이동하는 그 길에서 그는 혼잣말을 중얼거린다고 합니다. 오빠가 들으면 웃겠지. 내가 불러줄게. 그러니 일어나. 그렇게 숨가쁘게 달려가던 어느 날 한 영상이 온라인에 유출되며 팬들의 마음을 뒤흔들었습니다. 새벽 리허설 직후 비어있는 무대에 주저앉아 울음을 삼키는 손빈아의 모습이 담긴 18초 분량의 클립이었습니다. 조명 담당 스태프가 휴대폰으로 촬영한 이 짧은 영상에는 아무 소리도 없는 객석과 주먹을 입에 물고 흐느끼는 청년이 고스란히 포착되어 있었습니다. 영상을 본 수많은 팬들은 무대를 안 봐도 되니 제발 건강하게만 있어달라며 눈물로 가득 찬 댓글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손빈아는 단 한 줄, 고맙습니다. 더 열심히 노래할게요라고만 답했습니다.
음악 평론가들은 최근 그의 보컬에 대해 낮은 호흡으로 시작해 고음 영역에서 폭발할 때 그 감정선이 미칠 듯이 솟구친다. 이는 기술적인 면을 넘어 인생 자체에서 우러난 울림으로 파열된 심장 속 떨림이 고스란히 전해진다고 입을 모읍니다. 동시에 기 목소리는 그를 하루하루 고갈시키는 독이 될 수 있다. 보호 장치 없는 시스템에서 한 개인의 삶이 소모되고 있는 전형적인 사례라는 우려 역시 적지 않습니다. 그러던 중 여론이 급속도로 뜨거워지자 소속사도 결국 일부 공연 일정을 조정하기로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중요한 건 손빈아 본인의 결단일 것입니다. 의사들은 이미 간 기능 수치가 위험한 수준에 진입했다고 경고했고, 무대 위에서 흔들리는 모습을 본 팬들은 공포를 삼키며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어머니는 우리 아들 살려면 노래해야 된다. 오빠가 듣고 싶어 하지 않느냐라며 절규하듯 외칩니다. 손빈아는 자신이 노래를 계속 부르는 것이 오빠의 회복을 가속할 수 있다는 믿음을 끝내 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빠가 내 목소리가 들려서 돌아왔다고 말해주는 순간을 꿈꾸면서 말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2025년 봄, 운명의 밤이 찾아왔습니다. 서울 올림픽홀에서 7,000석이 전석 매진된 콘서트의 마지막 곡, 그대에게 바치는 노래가 울려 퍼지던 바로 그때, 무대 뒤에서 스태프 한 사람이 다급히 달려와 손빈아에게 귓속말을 전했습니다. 오빠가 눈을 떴어요. 그 순간 방금 전까지 쓰러질 듯 위태로워 보이던 손빈아가 마치 전율에 휩싸인 듯 몸을 다잡고 일어섰습니다. 그리고 세상이 멈춘 듯한 간주 뒤 지금껏 한 번도 보여준 적 없는 처절한 고음으로 무대를 장악했습니다. 그 소리에 관객들은 오열했고 SNS에는 실시간으로 폭발적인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우리 모두 함께 울었다. 그 고음에 심장이 무너졌다. 이젠 우리도 비나의 가족이다. 수많은 글이 타임라인을 채웠고 공연이 끝난 뒤 손빈아는 무대 위에 주저앉아 링거 침대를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눈물 가득한 얼굴로 카메라를 향해 손가락으로 V, V를 그리며 말했습니다. 오빠가 살아났대요. 정말 고마워요. 여러분, 그날 밤 국내 포털 실시간 검색어 1위는 손빈아 간 이식이었고 뒤이어 가족 사랑, 희생 정신, 트로트의 기적 등이 상위권을 차지했습니다. 방송사들은 너도나도 긴급 특집을 편성했고 심지어 정부 차원의 병역 특례 논의까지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이 기적 뒤에도 의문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우리는 간 이식 수술을 받은 뒤 무리하게 무대를 도는 한 젊은 가수의 고통을 끝내 외면해야 했던 걸까? 그리고 손빈아는 앞으로도 마이크를 잡을 것입니다.
아마 첫 소절을 부르기 전 그는 관객에게 조용히 속삭이듯 말할지도 모릅니다. 왜 아무도 모르죠? 이젠 제가 직접 알려드릴게요. 가족을 위해, 그리고 저를 믿어준 사람들을 위해서. 눈부신 조명 아래 비치는 그의 땀과 눈물은 더 이상 한 개인의 희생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벼랑 끝에서라도 가족을 살리고 희망을 지키려는 모든 청춘들의 모습이요, 고통을 이겨내고자 하는 모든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결국 세상은 그의 피와 눈물로 점철된 노래가 얼마나 큰 무게를 지니는지 서서히 알아가고 있습니다. 손빈아가 왜 하동의 남진이라고 불리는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그의 화려한 기록도 잠시 짚어보겠습니다. 2024년 말 그대의 눈물이라는 디지털 싱글을 발표하자마자 멜론, 지니, 벅스 등 주요 음원 차트에서 1위를 차지했고 무려 4주 연속 정상 자리를 지켰습니다. 스트리밍 누적 횟수는 1억 2천만 건을 넘어섰고 유튜브 뮤직비디오도 3,500만 뷰를 돌파해 해외 팬들도 그의 목소리에 열광하기 시작했습니다. 음악 방송에서도 눈부신 성적을 거두어 MBC 쇼 음악 중심에선 6관왕을, SBS 인기가요에서는 3주 연속 1위를 달성했습니다. 이어서 2025년 트롯 어워즈 신인상과 인기상을 동시에 수상하며 전 부문 최다 득표로 트로트계 대표 스타임을 증명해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전국 투어 콘서트는 10회전 회차가 단 3일 만에 매진되는 진기록을 세웠고 회당 평균 7,000명 관객을 모으며 총 7만 명에 달하는 사람들을 열광의 도가니로 몰아넣었습니다. 이처럼 괄목할 만한 흥행과 기록으로 광고계도 술렁였습니다. 주요 화장품 및 의류 브랜드로부터 끊임없는 러브콜이 쏟아지고 음원 수익과 글로벌 디지털 매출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신인이 아니라 가슴을 울리는 스토리와 무대를 장악하는 재능을 두루 갖춘 아티스트로 자리 잡게 된 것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손빈아의 극적인 삶과 음악, 그리고 그의 가족에게 벌어진 기적 같은 순간들이 조금이라도 여러분의 가슴을 울렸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저희 채널은 다양한 주제와 흥미로운 소식, 그리고 특별한 인터뷰까지 준비 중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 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가족이나 친구에게도 많이 공유해 주시고 언제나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이 웃고 울 수 있는 감동의 시간을 나누고 싶습니다. 언제나 변함없는 응원과 사랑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